반갑습니다. 요트 부자예요. 자뉴 모델을 오늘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범용적으로 많이 판매되는 썬오디세이 490 모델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자뉴는 세일링 요트 라인업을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리를 했습니다. 처음에 보시는 게 선파스트 모델인데 안에 실내 공간의 럭셔리함이나 편리함 이런 거는 좀 배제하고 오로지 세일링의 성능에 초점을 맞춘 그런 모델이고요. 오늘 리뷰 드리는 이 490 모델은 썬오디세이 카테고리에서 가장 상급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라인은 자뉴 요트라는 카테고리를 해서 51피트부터 64피트까지 고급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 세일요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490 모델은 필립 브리안드와 존 마크 피아토니 디자인을 하였는데요. 디자인 초점은 편안함과 안락함에 초점을 둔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성능보다는 좀 편리하게 세일을 컨트롤할 수 있고 그런 셋업도 일반인이 사용하기 쉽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27년간 이어져 온 그 자뉴 모델 레인지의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클래식한 요소들 그리고 그 모던한 느낌을 잘 섞은 것으로 마켓에서도 평가를 받고 있어요. 처음에 들어가는 이 콕핏인데 기존에 그 리뷰 들었던 듀포 모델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다르지 않은데 약간 너무 클래식한 쪽에 좀 치우쳐 있지 않나, 세련미가 조금 떨어지는. 뒤쪽에 이 swimming 플랫폼도 보시면은 전통적인 디자인, 이전에 디자인됐던 모노홀들이 뒤쪽에 이렇게 swimming 플랫폼이 작아요. 최신에 보여드렸던 그런 듀포 모델 같은 걸 보시면 뒤에 이 swimming 플랫폼이 굉장히 와이드합니다. 기존에 디자인됐던 그런 레이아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기에 아주 클래식합니다. 그냥 조금 이게 막 좀 지저분하고 하다면 굉장히 오래된 요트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지금 앞쪽에 선수부 쪽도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안 쓰일 법한 이런 부분에 sunbed를 세팅한 건 괜찮은 것 같고요. hull 라인도 굉장히 클래식합니다. 최신의 모노홀들은 뒤쪽으로 와이드하게 빼는 레이아웃을 많이 쓰는데 자뉴 모델은 아직 옛날 그 클래식함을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런 레이아웃이고, 이런 앵커를 올리는 이런 모터도 hatch를 열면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감추어져 있는데 이런 부분조차도 클래식하게 밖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의자는 카타마란처럼 이렇게 달아놨네요. 이제 살롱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내려와서 뒤쪽에 방이 세팅되는 이런 레이아웃은 여타 모노홀과 비슷하고요. 최신의 이 정도 사이즈의 요트들은 galley 레이아웃을 좌인이나 우인 쪽에 치우치지 않고 보통 한쪽을 이렇게 자르는 경우가 많은데, 약간 선수 쪽에 치우친 galley가 좌인 쪽에 세팅이 되고, 측에는 디귿자 쉐입의 소파, 그리고 뒤쪽에 차트 테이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시면 깔끔하긴 해요. 깔끔하고 창 쉐입이라든지 위쪽에 해치가 이렇게 있고 입구처럼 이렇게 큰 창이 위에 나 있다든지 자연 lighting이 굉장히 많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 모노홀들 위쪽에 수납장을 설치를 하는데 그런 쪽도 좀 빠져 있네요. 앞쪽에 메인 살롱을 한번 보실게요. One bed shape은 다 비슷하고 master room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침대에 이제 누워서 정면에 이렇게 TV가 있는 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해즈가 이쪽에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한번 보실게요. 가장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2 beds 2 heads네요. 쪽에 master room이 세팅이 되고 좌현 쪽에 세면대와 변기만 있는 이런 화장실. 이쪽을 보시면 이 안쪽에 복도처럼 나서 세면대가 바깥으로 노출되어 있고 반대쪽으로는 들어가서 샤워 부스만 이렇게 딱 있는 좀 특이한 디자인이네요. 중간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TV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신 deck shape의 galley, 그리고 반대쪽에 deck shape의 소파, 이쪽은 차트 테이블, 우현 쪽에 변기와 샤워 부스, 세면대가 모두 같이 통합된 이런 해즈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우현 쪽에 방 하나, 좌현 쪽은 창고로 쓰는 그런 레이아웃 같아요. 3 cabin 2 heads 버전이네요. 아까 그 창고로 쓰던 방, 침대가 있는 방으로 세팅을 한 구조고요. 세 번째 레이아웃은 밑에 있는 master room을 이렇게 쪼갰어요. 욕실도 역시 좌우로 나눠서 좀 좁긴 하겠지만, 그리고 뒤쪽도 역시 아까 차트 테이블이 있던 장소를 빼고 좌우현에 다 해즈를 세팅한 레이아웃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거는 살롱 안에서 이쪽으로 액세스는 되지 않고 바깥쪽에서 해치를 열고 내려가는 크루를 위한 그런 cabin이에요. 크루를 위한 cabin. 이 레이아웃은 6개의 방이 세팅이 되네요. 레이아웃은 이렇게까지네요. 네, 오늘 그 자뉴의 썬오디세이 490 모델을 리뷰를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yes glow like two fires, movement so graceful. Wildcat in the jungle with dangerous claws. Movement she anticipates, a sight is set on her prey. Like stars in the darkest night, crystal eyes fascinate. If you wanna stay alive, if you don't wanna be.